뭐 판결 그 내용 중에도 보면은 이런 국회의 전행이 막중한 그 어떤 저 헌법 수호와 국정 그 저에 관한 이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 입장에서는 참 이게 비상한 조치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충분히 이해를 한다. 그러나 헌법 개정이라든가 법률 개정이라든가 위헌정당 해산 청구 같은 이런 거를 하는 게 맞지 않느냐 하는데, 저는 그 점에 대해서는 그게 과연 가능한 건지에 좀 의문입니다. 네. 일단 뭐, 에, 그리고 이제 헌재에서는 그 탄핵의 저 어떤 중요한 근거로서 박종근의 증언과 홍장원의 증언, 그 다음에 이제 한덕수 총리의 그 저 국무회의가 뭐 없었다 하는 뭐 그런 증언의 바탕을 이제 두었다고 하는데요. 뭐 사실은 헌재에서도 거기까지 세심히 보실지는 막 모르겠습니다만은 헌재 그 탄핵 심판 증인신문 조서를 보시면은 이미 거기서도 박종근과 홍장원의 진술들이 짧은 시간이지만 엄청나게 탄핵이 됐습니다. 아, 재판관들이 뭐, 어? 저 의문을 가지고 뭐 물어보고 박종, 박종근도 뭐 대통령이 국회의원 끌어내라고 한 적은 없는데 인원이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그걸 의원으로 이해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어? 그 쓰지도 않는 그런 얘기들을 해가면서, 그러나 이번에 이제 비화폰 통화 내역이 그 원래는 국가 저 군사 기밀인데 그게 어떻게 제가 탄핵된 이후에 그냥 흘러나가는 바람에 오히려 그것 때문에 지금 에, 이런 프레임들이 족족이 다 지난 가을부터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. 에, 그래서 그, 그 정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. 아까 또 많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이게 뭐 제가 일단 열세 명을 불렀습니다만 열세 명까지 부른 거는 나머지 여덟 명에 대한 시민권 침해가 되고 열아홉 명이나 스무 명쯤 불렀으면 한두 명에 대한 시민권 침해가 안 되느냐. 또 불렀는데 안 기다리고 어? 저 보도가 막 날, 날 것 같아서 저 그냥 저 계엄 선포를 했다고 해서 그게 시민권 침해가 되는지, 그 몇 명을 해야 이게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참 좀 의문입니다.
그리고 이제 외신 대변인 그 피지 문제는요. 일단 뭐 대변인이라는 거는 언론 관심사항에 대해서 자신이 대변하는 기관과 기관장 등의 그 입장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뭐 팩트 체크를 해주는 대변인이라는 거는 그거는, 그거는 언론에서 자기가 취재하는 것이고, 뭐라고 어떤 팩트에 대해서 묻거나 정책에 대해서 묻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입장을 얘기를 해주면 그거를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인 거는 언론의 몫입니다. 그리고 저는 제 입장을 얘기를 한 것이고요. 그러면 국회의원들의 그 국회 저 진입을 차단했냐 안 했냐, 그거 지금 그래서 저희가 그 저 내란 피고 사건의 그 재판 결과를 좀 보고 선고를 해 주십사고 부탁을 드린 것도 거기서 지금 계속 논의가 재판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어? 근데 제가 그거를 막았다고 했던 증언들이 족족이 지금 깨지고 있고, 지금 이제 마지막 저 증인 한두 명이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의원 끌어내라, 뭐 체포해라는 얘기는 이제 거의 다 무너졌다고 생각이 되고, 그 다음에 그 국회 문 차단 문제는 그거는 뭐 또 증인, 증인 신문이 좀 남아 있습니다만은, 어? 저희는 이 국회 게이트에 대해서는 사실은 저나 장관이나 처음부터 아무 생각이 없었고, 경찰을 저 지원받을 생각도 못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하고 경찰이 자체적으로 판단을 했고, 초기에 경찰청장으로부터 아, 국회 관계자는 들여보내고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고, 그러고 제가 계엄이 끝나고 경찰청장에게 어, 니네들이 그 초기부터 이렇게 잘 들여보내서 계엄이 빨리 해제돼서 잘 됐다, 고맙다, 수고했다, 이렇게까지 제가 얘기를 한 걸 법정에서도 증언하고 경, 서울청장도 증언하고 헌재에서도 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나중에 그 이십사 시 공공부터 한 1시간 정도, 사실은 뭐 한 사십 분 정도 됐겠죠. 그 열한, 공공 시 한 사십 분 되면 이미 이제 표결에 들어갈 준비가 다 됐으니까 그 기간 동안에 문을 닫았는지 자체를 저는 알지를 못합니다. 어? 물론 뭐 다 들어갔습니다. 수천 명이 들어갔습니다. 그렇지만 이 문제도 지금 내란 피고 사건의 재판에서 지금 핵심 그 쟁점으로 지금 다뤄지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강의구가 기한했다라고 하는 이 이제 허위 공문서 등과 관련된 건데, 저, 뭐 저도 말씀을 드렸고 증인신문 과정에서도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저는 뭐 공직생활 저도 한 이십, 한 육 년 했습니다만은 이런 종류의 그 공문서라는 게 과연 대한민국에 존재하나 싶습니다. 아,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장관, 총리, 대통령이 결재하는 문서라고 해도 교육부에서 올라오는 어? 부서 중에 이를테면 대통령령인데 교육부 소관 대통령령도 있고 뭐 국방부 소관 대통령령도 있고 기재부 소관 대통령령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국무회의에서 심의가 끝나고 나면 이제 그 부서가 올라옵니다. 올라오는데 그 기한 자체가 교육부 건 교육부에서 올라오고 어? 저 국방부는 국방부에서 올라오고 기재부는 기재부에서 올라오는 것이지 그걸 대통령실에 그것도 비서실도 아닌 그냥 대통령 뒷바라지 해주는 의전 뒷바라지 해주는 부속실에서 이런 거를 기한한다는 거는 공문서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 어떤 문서의 그 저 어떤 관리와 정확성과 이런 거를 담보하기 위해서 서명한 사람만이 서명한 사람이 이거를 작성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한자가 이 문서를 만든 겁니다. 어? 아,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뭐 A 부가, 부서가 있고 B 부서가 있고 C 부서가 있으면은 위에 이사와 사장의 결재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부서별로 작성하는 그 문서의 작성 주체와 관리 주체가 다 다른 것이기 때문에 도대체 이게 부속실에서 만들 수 있는 문서인지, 저도 그러기 때문에 십이월 칠일 토요일 날 제가 <coughs> 대통령실에 잠깐 나와서 간단한 대국민 담화를 하고 저 퇴근을 할 때 이거를 들고 왔길래 제가 강의구한테 뭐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아니 이거를 왜 자네가 만드나, 어? 이걸 왜 부속실에서 하나, 어? 그러니 이거 국방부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니 아니 뭐 그냥 하나 간단히 서명해 주시면 제가 그냥 갖고 있겠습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저도 총리도 서명했으니까 그냥 사인해주고 나온 거지, 어? 거기에 대해서 무슨 이 문서의 성격이 어떻고 그거를 만약에 부서라고 한다면 그거를 사전부서라고 허위로 만들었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것이, 아니 보안 때문에 국무위원도 다 못 부르는데 사전부서는 국방부에서 기한을 하도록 해야 되는데, 어? 국방부 기한자가 최소한 뭐 육 급의 사무관에 최소한 과장 내지는 국장이 그 기한 서류의 결재를 저 쭉 올라가면서 해줘야 장관이 서명하고 총리가, 장관이 전자결재하고 총리가 결재하고 대통령이 마지막에 누르는 것인데, 이거를 대통령 부속실에서 이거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이 서류가 무슨 서류냐? 저는 그게 일단 좀 의문입니다. 그리고 저도 뭐 헌재에서도 이거는 사전 부서는 불가능하다, 보안 때문에, 이런 얘기를 헌재에서도 이미 다 했고요. 이거를 뭐 악용할 생각이 뭐 전혀 어? 있지도 않았고, 도대체 이 문서가 어? 제가 나중에 뭐, 아, 옛날에 뭐 내가 뭐 사인한 거 있는데 한번 가져와 보라고 그랬다고 해서 어? 그게 잘 기억이 나지 않으니 뭔가 사인한 게 있으니 한번 보자는 거였을 수는 있지만, 오히려 그것이 제가 폐기를 사전에 저 보고받고 승인을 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, 저는 뭐 그 점에 대해서는 이것이 도대체 이런 공문서 관리 주체도 없고 도대체 문서를 누가 어떻게 어? 어느 기관에서 관리하는지 그런 게 안 정해져 있는 도대체 공문서라는 게 어디 있으며, 어? 관리 주체와 관리 방식과 뭐 이런 게 정해져야 적어도 보관 자체도 무리하게 보면 그걸 행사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건데, 저는 이거는 좀 도저히 <laughs> 이해가 좀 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에, 그리고 뭐 허위라는 거에 대해서도 어? 그리고 뭐 국방장관이 서명은 있지만 국방장관이 뭐 오일인가 육일 날 아마 칠일 날 밤에 들어갔으니까 언제 저 법적으로 사직을 했는지 모르지만, 아니 국방장관이 자기가 그 직에 있을 때 서명을 했겠거니 생각을 하는 거지, 국방장관이 뭐 그만뒀는데 서명을 한 거라고 제가 생각할 리도 없는 것이고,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면밀하게 재판부께서 좀 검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